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하나님의 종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참으로 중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되고, 또 찬양이 있어야 되고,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또 예배를 드리며 또 복음을 전파하며 또 여러 가지 다 맡은 우리의 직분 사명 감당을 위해서 우리 신앙생활 속에 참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생활 속에 참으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제일 중요한 거, 의식주, 그리고 또 우리 직장, 직업, 또 경영하는 일들 많이 있지만은 우리가 숨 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 인체는 숨을 쉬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십 분 안에 한 사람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영적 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참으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터넷에 접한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기도치유 아카데미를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기도치유 아카데미는 기도에 대한 신학적인 정립을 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우리 신앙생활이 흔들리지 않고 환난이, 핍박이, 시험이, 미혹이, 이단들의 침투가, 모든 사탄의 유혹들, 어떤 일에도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줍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응답받고 체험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그 모든 뜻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감을 주셔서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기도가 있는 교회가 부흥되고, 기도가 있는 사역자들이 능력 있게 되고, 기도가 있는 성도들이 신앙이 건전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됩니까? 또 우리가 정말 기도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까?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은혜를 체험했고 또 앞으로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치유 아카데미를 통해서 우리 한국뿐 아니라 얼마 전에 일본에서 또 어, 인도에서 또 앞으로 전 세계의 모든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를 통한 교회 부흥과 기도를 통한 신앙의 기초가 세워지는 대역사를 지금까지 이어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제구 회 우리가 기도 치유 수련회가 서산에서 엘림 수양관에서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정말 어른부터 어린아이까지 기도는 남녀노소 빈부귀천이 따로 없고 농촌교회도 또 도시교회도 어촌교회도 광촌교회도 어떤 지역을 국가를 문화를 초월해서 다 기도는 하나의 공통 기본이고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앞으로 우리는 신앙이 퇴보되고 기독교가 점점 지금 후퇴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도에 불이 붙으면 모든 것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탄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신앙이 제일 위험한 함정이 기도 쉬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계가, 기도할 때 자연계가, 기도할 때 우리 사람의 본성이, 기도할 때 환경 여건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재창조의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치유 아카데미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도 함께 기도하고 또 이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여러분 모두가 함께 기도로 일치되어 있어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치유 아카데미 또 우리 장요한 목사님 비롯해서 많은 이사들이, 이사진들이 또 여러 함께 구성된 모든 어, 이 지역마다 조직되어 있는 지역의 기도치유 아카데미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계로 힘차게 번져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위에 하나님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